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사양이 충분한데도 부팅 속도도 현저하게 느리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느렸어요. 그런데 문제는 어, 윈도우 칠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버 목록을 보니까 드라이버도 설-, 제대로 설치를 안 하고 사용을 하고 계셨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놔뒀다고 하는데 윈도우 칠에서 저렇게 칩셋이 설치가 안 되면 문제가 있거든요. 아무튼 이대로 윈도우 칠로 다시 설치를 하면 음, 당연히 잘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런데 아, 생각 그 문제가 많죠. 음, 이대로는 안 될 것 같고요. 어, 윈도우 십으로 설치를 해야 돼요. 그런데 하드디스크를 사용하고 있어요. 당연, 당연히 업그레이드도 같이 진행을 하기로 했어요. 원래는 진작에 바꿨어야 했죠. 바꿨어야 했고, 하드디스크는 특성상, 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느려질 수밖에 없고요. 더군다나 윈도우 십에서는 더 치명적이죠. 어, 컴퓨터는 아이 파이브 사 세대 모델에 팔 기가 램이면 솔직히 충분하거든요. 입고하지 않고 현장에서 바로 에스에스디를, 어, 설치를 해드렸고요. 어, 빈 공간에 이렇게 단단하게, 어, 고정까지 해드렸어요. 얼마나 바뀌었을까요? 음, 아마 기대 이상일 거예요. 모든 게 다 충족되기 때문에, 어, 속도는 굉장하겠죠. 아무튼 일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바이오스에서, 어, 간단하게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부팅 순서를 바꿔줘요. 그리고, 어, 이렇게 윈도우 십으로, 어, 설치를 하면 되고요. 어, 설치 과정에서도 전혀 부족함은 없었어요. 순조롭게 설치는 진행이 됐고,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들도 모두 다, 어, 설치를 해드렸고요. 프로그램 실행도 다 해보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도 빠짐없이, 어, 설치를 해드렸어요. 단순히 저장장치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완-, 사용, 사용 환경은 완전히 바뀌었죠. 그리고 하드웨어는 그 궁합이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그, 그러니까 호환성이라고 하죠. 호환성이 중요한데 만약에 이 상태로도 저장장치를 안 바꾸고 윈도우 십으로 설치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속도가 현저하게 느릴 거고요. 아마 지금하고 차이는 굉장히 심할 거예요. 어, 요즘에는 뭘 실행하든 간에 그냥 팍팍 열리잖아요. 이미 거기에 익숙하신, 익숙하신 분들은 힘들죠. 아, 이분은 뭐 어차피 그 상태에서 윈도우 칠로 사용하셨으면 잘 사용하셨을 텐데 갈수록 그럴 거예요. 이제 윈도우 십으로 안 넘어오면 솔직히 사용하는데 많이 힘들어져요. 현장에서 바로 조치해드렸어요.